밥을 못 먹겠다는 환자가 왔어요. 치아가 스물여덟 개가 다 있는데 밥을 못 먹겠다고 해서 이게 원인이 뭔지 좀 분석을 하고요. 사실은 이게 치아 하나 때문에 밥을 못 먹게 된 경우였죠. 사람이 밥을 먹을 때 음? 여러분들은 어금니만 있으면 이렇게 밥을 먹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. 암 옆으로 이렇게 아래턱이 움직이면서 밥을 먹는데 이 견치 삼 번 치아, 이 교합 유도 기능이 턱 운동 전체를 어, 잡아주죠. 그래서 이 삼 번 치아 기능이 망가진 사람들은 밥을 먹기 힘든 경우가 어, 생각보다 많아요. 그래서 이 환자는 어, 이걸 고쳐줬어요. 이거 치아 하나를 안 물리는 걸 물리게 해줬더니 밥을 먹을 수 있게 됐어요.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. 자, 왼쪽으로 씹지 못하는 이유. 치아가 있어도 이제 씹지 못하는데 이 앞니 정면 사진만 봐도 아, 이 환자 왼쪽으로 씹지 못하겠구나, 벌써 이제 감이 잡혀요. 왜냐면 우측은 자연치아인데 좌측 삼 번 치아는 임플란트잖아요. 그러면 임플란트를 하는 치과 의사들이 치료를 제대로 할 리가 없잖아요. 견치의 원래의 기능인 교합 유도 기능, 즉 치아가 물리게 해서 옆으로 움직일 때 턱을 잡아주는 기능을 만들어 줄 리가 없잖아요. 자, 정면에서 딱 보면 음, 이거 안 물리게 했겠구나, 벌써 저는 감이 잡혀요. 일단 저는 다른 치과에서 오는 환자들이 문제가 있, 있는데 보철을 해놨잖아요. 그 보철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구십 퍼센트 이상 문제가 있어요. 무슨 문제가 있냐면요, 이 임플란트 나사가 보이니까 심미적인 문제도 있죠. 근데 이게 보이고 안 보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, 자, 치아는 다 있잖아요. 환자가 아래도 치아는 다 있잖아요. 네, 이것만 살짝 깨지긴 했는데 치아는 다 있는데 왜 왼쪽으로 밥을 못 먹을까요? 음? 자, 우측은 이 삼 번 치아가 물려요. 음? 교합 유도 기능이 좀 나오는데 좀 약하긴 하지만 뒤에 사 번 치아도 보조적인 기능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물리면. 근데 좌측은 보세요. 이 삼 번 치아를 안 물리게 해놨잖아요. 응? 왜 안 물리게 하느냐? 치과 의사들은 어, 기본적으로 환자의 교합을 제대로 만들지 않아요. 기본적으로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. 구십오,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교합을 대충 만들어요. 이걸 물리게 안 한단 말이에요. 이걸 물리게 하면 이 임플란트에 힘이 가해져서 이 임플란트에 문제가 생길까봐 쫄아가지고 일단 이 치아의 기능을 망가뜨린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여기도 어, 밑쪽으로 안 좋고, 그 다음에 삼 번 치아가 기능을 못하면 뒤에 사 번이나 오 번 치아가 보조적으로 삼 번 치아 기능을 해줘야 될 텐데 이 환자는 선천적으로 어, 어, 어렸을 때부터 이게 치아가 정상적이지 않죠. 그래서 임플란트 자체의 수술에는 문제가 없어요. 주변에 임플란트 주변, 픽스처 주변에 잇몸뼈는 다 있는데 있으면 뭐예요? 치아로서 기능을 못하는데. 그리고 미적으로도 안 좋죠. 나사가 보이니까. 그래서 뭐 뜯어내요. 타치과 임플란트를 치과 의사들은 대부분 잘 손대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저희는 과감하게 뜯어요. 그래서 뜯고 났더니 안에 이거 보이죠? 어, 나사. 자, 이거 안, 안에 나사 보이죠? 이거 어, 이거 풀어요. 음, 일 개 그 일 점 이 hex 육각의 그 드라이버로 이걸 풀죠. 라쳇으로 걸어서 이걸 풀어가지고 어, 좀 측정을 해봤는데 임플란트 자체의 어, 멘토 값이나 측정값, 그러니까 임플란트가 잘 굳었는지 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믿고 그래서 보철을 만드는데, 자 보세요. 다시 한번 모델상에서 우측은 유도가 잘 어느 정도 나오고 있어요. 뭐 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좌측을 제작할 때부터 물리게 하잖아요. 저희는 치과에서 응? 보철물 만들어 온 꼬라지만 봐도 이 치과 의사가 어떤 생각을 가진지 다 알 수 있죠. 여러분들도 어, 치과에서 가지고 온 모델을 보고 물리게 하는지 안 물리게 하는지 이런 거 보세요. 이걸 안 물리게 하니까 왼쪽 전체가 밥을 못 먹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물리게 해요. 응? 물리게. 그리고 이게 심미적인 거, 여기가 이제 나, 나사가 보이면 안 예쁘니까 여기도 그래서 이렇게 덮어주면 어, 밑쪽으로도 보기 좋은데 이건 안 중요한 거라니까요. 응? 이건 안 중요한 거고, 응? 여기가 물리게 한 게 중요해요. 좌측방 운동, 왼쪽으로 턱을 움직일 때 요 삼 번 치아가 잡아주죠. 이게 바로 좌측방 운동할 때 교합 유도 기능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기능적인 것도 충분히 만들어줬고, 그 다음에 나사가 보이는 것도 최대한 어, 보이지 않게 잘 막아줬어요. 이렇게 해서 치료를 잘 마쳐서 환자는 어, 기능적으로도 어, 왼쪽으로 밥을 못 먹던 환자가 드디어 왼쪽으로 어, 밥을 씹어서 오른쪽과 똑같은 느낌으로 밥을 씹을 수 있게 됐고, 그 다음 두 번째로 미적인 부분도 음, 나사가 보이는 걸 안 보이게 해서 어, 만족하고 갔습니다. 최근 일이네요. 구월 이십이일에 있었던 환자. 이 환자, 아까 그 환자 왼쪽에 어, 견치, 송곳니를 안 물리게 했잖아요. 안 물리게 하면은 이 상태로 놔뒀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? 왼쪽은 밥 먹기 불편하고 오른쪽으로는 밥을 먹으니까 두개골이 이렇게 틀어져요. 우측으로 이렇게 우측으로 밥을 먹기 때문에 밥을 먹으면 두개골의 좌우 균형, 음? 이 두개골에 씹는 근육의 좌우가 달라져가지고 우측으로 이게 안면 비대칭이 생기죠. 그렇죠? 얼굴 비대칭이 생기고 어, 경추도 같이 틀어지죠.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막아주는 게 단지 그 치아 하나였어요. 그렇게 해서 물리게만 한다고 또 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의료에서 항상 얘기하잖아요. 진시장, 응? 진단, 시술, 장기 안정성. 응?
그래서 장기적으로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냐면 그 삼 번 치아가 포셀린이잖아요. 그걸 물리게 하면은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. 치과 시크릿 일 편에 제가 이런 거 다 써놨어요. 이백삼십육 쪽에 생긴 문제가 생길 수 있죠. 응? 자연치 대 자연치끼리는 괜찮은데, 응? 위에를 포셀린 치아를 하게 되면 이게 밑에 치아를 마모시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환자도 그때는 밥을 먹지만 앞으로 오 년, 십 년 뒤에, 응? 그 포셀린 치아로 했잖아요. 왼쪽을. 그 밑에 송곳니가 마모될 수 있다는 거죠. 응? 거기까지도 생각을 해야 돼요. 만약 여기를 포셀린 치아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밥을 먹으면서 이 포셀린 치아가 자연 치아를 마모시켜서 여기가 닳아져 버리면 이 삼 번 치아 기능이 또 사라지겠죠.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음, 제가 치과 시크릿 일 편 네, 삼백팔 쪽에 써놨어요. 읽어보세요. 아, 거기에 대한 해설은 하지 않을게요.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정리를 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, 밥을 못 씹고 있는 환자가 왔어요. 왜 밥을 못 씹는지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 돼요. 교합에 대해서 무식한 치과 의사들은 자꾸 그 아래 깨진 어금니를 막 손댄다거나 멀쩡한 다른 어금니를 막 손을 댄단 말이에요. 그래서 밥을 더 먹기 불편해지고 교합은 계속 망가지고 치아에 금 갔다고 임플란트하고 계속 나빠지는 거죠. 그런 악순환을 안 하려면 진단을 정확하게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시술. 제가 정확하게 물리게 했잖아요. 물리게 했어요. 정확하게 물리게 했고, 또 이렇게 시술을 한다 하더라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포셀린으로 위아래 물리게 하면 밑에 치아 갈아져요. 닿을 때마다 닳아지기 때문에. 표면의 경도 차이에 의해서 포셀린이 자연치아보다 약 이 점 오 배 강하기 때문에 닳아지거든요. 그래서 이걸 닳아지지 않게 제가 제 책 치과시크릿 일 편에 한 것처럼 어, 보철을 만들었어요. 그런 것까지 정확하게 신경을 써야지 이 환자가 오 년, 십 년 아니지, 십 년 충분히 넘, 넘겨 쓸 수 있어요. 평생 동안 그 시술 상태를 유지해서 어, 좌우를 똑같이 밥을 먹고 인체의 균형을 유지하고 경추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치아 하나를 치료하면서도 인체 균형하고요, 이 환자의 십 년, 이십 년 뒤까지 생각하면서 치료를 해야 되는 겁니다. 어, 이만 마칠게요.